안녕하세요. 이번 맵은 잘못된 전쟁이네요. 같이 하는 친구는 타이커스군요. 초반은 타이커스의 위신이 고독한 늑대라서 생각보다 초반이 편할 것 같군요. 카락스의 꽃은 포탑 건설을 통한 수성이 좋지만 이런 맵은 공세를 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공격 유닛을 적극적으로 뽑으면서 업그레이드도 부지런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 저그 벌레들 도무지 꺼져주지를 않는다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시키는 거야?
기지가 공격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저 진압탑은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좋아. 난 내보는 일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을 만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진합니다.
연구 완료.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오셀로봇 나가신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다 비켜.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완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차원 장인을 잘 활용하면 이렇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